안녕하세요. 재테크 농부입니다. 오늘은 국민연금의 삼 분기 포트폴리오를 분석해보고 이번 분기의 투자 포인트는 어떤지, 어떤 종목을 신규 매수했고 매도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일 뿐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국민연금은 누구나 아시다시피 수익률이 안정적이고 잘 나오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특히나 장기 투자로 큰 수익을 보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테슬라로 무려 팔천삼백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벌었습니다. 작년에도 국내 주식에서 삼십사 퍼센트의 수익과 해외 주식에서 십 퍼센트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엄청나게 똑똑한 애널리스트들이 국민연금에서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으니 좋은 수익률이 나오는 듯합니다. 그렇다면 국민연금의 삼 분기 포트폴리오를 분석해보고 제이의 테슬라는 어떤 종목일까? 삼 분기에는 어떤 종목을 매수하고 매도했을까? 분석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국민연금은 오십이 점 오 billion 달러의 자산을 미국 주식에 운용하고 있으며 상위 열 개의 보유 비중은 이십팔 점 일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최대 보유 주식은 애플입니다. 오 점 육칠 퍼센트를 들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사고서 팔지 않는 투자로 유명합니다. 국민연금이 보유한 미국 주식의 평균 보유기간은 십구 점 칠구 분기로 평균 오 년 정도입니다. 뉴욕 증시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국민연금도 미국 주식을 계속해서 매입하면서 국민연금이 보유한 미국 주식의 평가액도 꾸준히 불어났습니다. 작년 이 분기에 비해 자산 규모가 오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이번 삼 분기의 특징은 국민연금이 코로나 이후 처음으로 많은 종목을 매도하여 운용 자산이 처음으로 줄은 분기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가장 많이 구매한 종목과 가장 많이 판매한 종목이 나와 있습니다. 많이 매수한 종목으로는 제너럴 일렉트릭, 세일즈포스, 아날로그 디바이스, 화이자, 에이치씨에이 헬스케어 그룹입니다. 많이 매도한 종목으로는 아마존, 알렉시온 제약회사, 페이팔, 맥심 인터그레이터드 프로덕트, 줌 비디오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매수 매도 포인트는 대형 빅테크들을 일부 현금화했으며 지수 추종 이티에프는 한 주도 안 팔았습니다. 또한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월트 디즈니 등을 추가 매수했습니다. 국민연금의 수익률입니다. 보시면 코로나 때 이후부터 에스앤피 오백 지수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보여줬습니다. 최근 사 분기 수익률은 이십구 퍼센트이며 이십일 년 이 분기에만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국민연금이 투자를 잘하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시장을 이긴다는 것은 생각보다 어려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국민연금의 상위 열다섯 개 보유 종목입니다. 보시면 전부 수량을 줄였습니다. 딱 두 개 종목을 제외하고서요. 보시다시피 지수추종 이티에프인 피비유에스와 브이를 제외하고는 전부 매도했습니다.
피비유에스는 엠에스시아이 유에스에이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로 편입 종목수가 에스앤피 오백 지수보다 백여 개가량 더 많고 기술주의 비중이 낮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은 많이 정리하여 현금을 주로 모았던 분기입니다. 십육 위부터 이십오 위 보유 종목들을 봐보겠습니다. 드디어 국민연금이 매수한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월트 디즈니, 세일즈포스입니다. 참고로 국민연금은 이 종목을 최근부터 매수한 게 아닙니다. 이 세 종목 다 이천십사 년부터 매수한 종목으로 평단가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십 달러, 디즈니는 백구 달러, 세일즈포스는 백이십구 달러입니다. 정확한 매수 단가는 아니고 이 정도의 매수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디즈니를 제외하고는 최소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자세히 보시면 페이팔도 있는데 과연 사 분기에도 많이 줄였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듯 합니다. 이십육 위부터 삼십오 위를 보면 화이자, 엑슨모빌, 코카콜라, 에이티앤티, 펩시코가 있습니다. 이 종목들 역시나 이천십사 년부터 매수를 해왔으며 지금 계속 추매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엑슨모빌과 에이티앤티를 제외하고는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추매한 종목들의 특징을 보자면 위드 코로나와 금리 인상을 대비하여 매수한 듯합니다. 아무래도 공급망 이슈와 금리 인상은 빅테크들한테 좋지 않기에 매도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부터는 금리 인상이 예상되어 있으므로 배당주와 소비재, 은행주 등을 매수한 것 같습니다. 안정적인 종목들로 추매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국민연금이 처음으로 신규 매수한 종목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국민연금은 처음부터 큰 물량을 담지 않는 것으로 유명한데 보시면 한 종목을 유난히 크게 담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제너럴 일렉트릭입니다. 영 점 이팔 퍼센트의 물량을 처음으로 담았으며 약 백사십구 밀리언 달러의 금액을 매수했습니다. 제너럴 일렉트릭은 토마스 에디슨이 창업하고 경영의 신 잭 웰치가 천구백팔십 년대 전성기를 이끌었던 회사입니다. 하지만 문어발식 사업 확장과 실적 악화가 부메랑으로 돌아오면서 뉴욕 증시에서도 대표적으로 하향세를 겪고 있는 기업 중 하나로 꼽힙니다. 국민연금은 지난 이 분기에 제너럴 일렉트릭 주식 백사십사만 주를 전량 매도했다가 삼 분기에 다시 이렇게 매수했습니다. 왜 전부 매도했다가 다시 매수했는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종목을 간단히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코로나 이후 실적이 많이 감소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피에스가 잘 나오는 것을 보면 적은 매출에도 내실을 잘 다져가고 있는 듯합니다. 기간 물량을 보면 이번 삼 분기 때 제너럴 일렉트릭의 기간 물량이 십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앞으로 실적이 반등될 것으로 본 듯합니다. 제너럴 일렉트릭은 배당이 있습니다. 영 점 삼일 퍼센트밖에 안되며 이천십칠 년 이후 배당을 계속 줄이고 있고 이천십구 년부터는 거의 없을 만큼 줄였습니다.
보시면 성장성은 올해까지는 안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 퍼센트 이상의 성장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너럴 일렉트릭의 십 년 사이 피에스알을 봐보겠습니다. 현재는 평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이 평가한 제너럴 일렉트릭의 투자 이유는 매수세가 강하며 내년 타겟 주가는 백이십 점 오사 달러로 지금보다 약 십칠 퍼센트가량 상승 가능합니다. 최근에 제너럴 일렉트릭은 항공과 헬스케어, 에너지 세 개 분야로 회사를 분할하기로 발표했습니다. 회사가 공개한 계획을 살펴보면 우선 의료기기와 엠알아이 기계 등을 만드는 지이 헬스케어를 내후년 초까지 분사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약 백칠십억 달러의 매출을 올린 정밀의료 사업에 집중하는 성장기업으로 키울 방침이라고 합니다. 항공사업은 제너럴 일렉트릭 본체가 맡을 예정입니다. 분할 이유는 회사가 계속 발전이 안되고 있고 혁신을 일으키고자 분할을 결정했다고 했습니다. 최근 존슨앤존슨 분할 사유와 다른 이유입니다. 존슨앤존슨은 잘 되고 있지만 더 발전하기 위해 분할을 발표했고 제너럴 일렉트릭은 망해가는 회사를 살리고자 분할을 발표한 것입니다. 그리고 액면 병합도 하며 적정한 수준의 주가와 발행 주식수를 유지하면서 변화를 가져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식 역분할 소식 이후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제너럴 일렉트릭의 타겟 주가를 현재보다 십칠 점 사 퍼센트나 높은 백이십 달러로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대부분 긍정적인 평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취임한 제너럴 일렉트릭 씨이오 로런스 컬프는 쓸모없는 사업들을 전부 정리하고 제너럴 일렉트릭의 혁신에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라는 예상치 못한 악재가 터지긴 했지만 제너럴 일렉트릭의 발전과 혁신을 보고 투자한 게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너럴 일렉트릭을 신규 매수했지만 국민연금은 평균 오 년 이상 종목을 보유하기에 먼 미래를 보고 투자한 듯합니다. 지금까지 국민연금 포트폴리오와 이번에 신규로 매수한 종목들을 분석해봤습니다. 국민연금이 매수했다, 매도했다에 따라 똑같이 투자하지 마시고 왜 이 종목을 샀을까 팔았을까를 분석해보시면서 자신만의 투자 방법을 정립해 나가는 것이 가장 좋을 듯합니다. 또한 왜 이 종목을 샀을까 분석하다가 좋은 종목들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제가 유명한 투자 기관들 포트폴리오를 분석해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관련 뉴스를 커뮤니티 게시판에 공유드렸습니다. 국민연금의 삼 분기 포트폴리오를 보면 금리 인상과 위드 코로나가 다가옴에 따라 빅테크들을 많이 매도했고 관련 수혜주들을 주로 매수한 듯한데 이 변이 바이러스가 심해지면서 해당 종목들이 떨어지면 사 분기에 국민연금이 어떻게 대응할지 궁금하네요. 추후에 공시되면 분석해서 공유드리겠습니다. 절대 투자 추천 의견이 아닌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